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여성원 원장 전호식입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 때 두피에 도포하는 미녹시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녹시딜은 에탄올, 프로필렌 글리콜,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녹시딜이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는 기전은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지만은 가장 많이 언급되는 기전은 미녹시딜이 모낭에서 활성 대사 산물인 미녹시딜 설페이트로 대사되어서 포타슘 채널을 열어서 세포 내 칼슘 농도를 낮춰서 모낭 성장인자 억제를 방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세포 내에 칼슘이 증가하면 성장인자의 활동이 감소되게 됩니다. 미녹시딜이 미녹시딜 설페이트로 전환은 표피나 진피보다 모낭에서 훨씬 높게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제약회사마다 여러가지 미녹시딜이 많이 나와 있지만은 미녹시딜 입자를 어떻게 더 작게 해서 모낭에 더 잘 침투시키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관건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프로필렌 글리콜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죠. 프로필렌 글리콜은 미녹시딜 입자를 실어서 모낭에다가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프로필렌 글리콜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죠. 그런데 이 프로필렌 글리콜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미녹시딜을 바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프로필렌 글리콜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것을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프로필렌 글리콜만큼 모낭에 제대로 전달하는 물질은 아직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피부의 황산 전달 효소 수치 차이에 따라서 효과가 크냐 작냐 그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미녹시딜은 개인차가 있는 약물로서 사람마다 황산 전달 효소 수치는 다르며 거의 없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산 전달 효소 수치가 높은 사람의 경우 미녹시딜을 통해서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황산 전달 효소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미녹시딜을 아무리 발라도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미녹시딜을 하루 2번 도포하는 게 좋은데 그 이상 도포하더라도 전신 흡수나 치료 효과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데, 이는 미녹시딜이 두피 조직 내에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미녹시딜은 도포 후에 약 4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흡수되기 때문에 수영이나 샤워는 4시간 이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녹시딜은 아침 저녁 1ml씩 발라주는 것이 좋으며 한 번에 2ml를 바른다고 더 많이 흡수되고 효과가 더 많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샤워장 낙하에 샤워기가 10개, 낙하가 10개씩 있다고 하면은 한 번에 10명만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가서 낙하는 10개인데 20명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10명은 낙하에다 옷을 벗어놓고 샤워기에 가서 샤워를 하는데 10명은 샤워를 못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처럼 또 두피에 미녹시딜을 2ml를 바른다고 치더라도 2ml를 발라도 미녹시딜이 모낭에 전달될 수 있는 통로는 1ml만 전달될 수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ml만 전달이 되고 나머지 1ml는 그냥 그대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녹시딜을 바를 때 아침에 1mm, 저녁에 1mm 그렇게 발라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 번에 2ml를 바른다 손 치더라도 2ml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1ml 효과밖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오늘 제 강의가 도움이 되었기를 기대하면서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